안녕하세요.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하도급법상 직접청구권은 도급인, 수급인, 하수급인, 뭐 명칭이 다릅니다. 뭐 발주자, 원사업자, 수급사업자 막 그러는데 그냥 편하게 도급인, 수급인, 하수급인 합시다. 하수급인이 공사한 부분은 사실 도급인한테 이익이 되기 때문에 하수급인이 수급인한테 받지 못한 금액에 대해서는 도급인한테 직접 청구할 수 있고, 도급인의 입장에서도 어차피 수급인한테 지급해야 될 금액이라고 한다면 하수급인한테 지급해도 충분하다. 그만큼 이제 이렇게 변제가 되겠죠. 그런 상황에서 본다면 이 도급인이 수급인한테, 발주자가 원사업자한테 이미 돈을 지급했으면 더 이상 하수급업자, 수급사업자는 더 이상 직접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발주자는 이미 돈을 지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원사업자가 하도급 대금을 지급할 수 없게 된 경우로서 수급사업자가 발주자에게 하도급 대금을 직접 지급을 요청할 때에는 발주자는 수급사업자에게 하도급 대금을 직접 지급해야 할 의무를 부담하는 것이긴 하지만, 특별사정이 없는 한 발주자는 원사업자에 대한 대금 지급 의무의 범위 안에서만 직접 지급 의무를 부담하는, 당연하겠죠. 발주자가 두 번을 걸쳐서 지급할 의무는 없겠죠. 건설 사건은 권형필 변호사에게 맡기시기 바랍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